까지 신약성경 이백십칠 페이지 말씀 보도록 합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이백십칠 페이지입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에게 전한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 전하는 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아, 우리 교회에서 조금 올라가면 작은 공원이 있죠. 작은 놀이터가 있는데 거기에 금목서가 있습니다. 금목서 향기가 참 좋습니다. 그래서 그 향기를 맡으면서 오는데요. 어, 교회 옆에 왔더니 그 비료 냄새가 나더라고요. 퇴비 냄새가. 보니까 앞에 밭에 퇴비 뿌려가지고 한 번만 뒤집어서 냄새가 남아있더라고요. 남시 두 가지를 동시에 맡으니까 어느 냄새가 더 좋을까? 여러분들 아시겠죠? 우리가 맡는 냄새가 있고 향기가 있습니다. 어, 손자가 할머니한테 물어봤습니다. 할머니, 할머니도 아기를 낳아보셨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할머니가 대답하기를 그럼 너희 큰아버지도 낳고 네 아빠도 낳고 고모도 낳고 그랬다 그랬더니 손자가 와, 할머니는 아기를 안 낳고 어른을 낳네요. 그렇게 얘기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기 수준에서 자기 시선에서 보는 평가죠. 주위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고 또 도움을 받고 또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선한 영향을 끼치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왕이면 상대방의 기분도 좋고 칭찬하고 박수 쳐주고 격려해 줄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싶고, 그 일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는 모두가 여러분들 때문에 기분이 좋아지고 만나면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이 넘쳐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잘 쓰지 않는 사 절에 보면 귀부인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귀부인. 우리 사극에도 보면 대감 뭐라고 부르죠? 대감? 대감 뒤에 뭐라고 붙이잖아요. 대감, 마님, 그죠? 영감, 마님, 그죠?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 마님이라고 하는 말을 여기서 보면 귀부인이라고 말할 수 있고, 이거를 프랑스어에서는 뭐였냐면 마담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근데 우리는 마담 그러면 별로 좋은 이미지가 없습니다. 그죠? 아, 뭐 다방이나 아니면 뭐 술집에서 책임지는 사람을 마담 이렇게 불렀었는데, 그 이름보다는 사실은 결혼해서 아주 높은 그런 계층의 여인을 부를 때 마담이라고 불렀고요. 우리 성경에서 귀부인이라고 하는 이 기록은 총 네 번에 걸쳐서 등장을 합니다. 에스더 일 장에 보면 그 페르시아 백이십칠 도를 다스리는 아하수에로 왕이 지방관과 신료들을 초청해서 잔치를 벌입니다. 그리고 왕 와스디도 잔치를 벌이게 되는데, 와스디의 잔치에 초대된 대소신료와 지방 관료들의 부인을 귀부인이라고 불렀습니다. 거기에 보면 그 아하수에로가 주흥이 올라서 자기 왕후 와스디가 얼마나 아름다운 여인지를 보이고 싶어서 모든 것을 다 갖추고 그곳에 나와서 자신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라 하는 명령을 보내게 됩니다. 그랬는데 와스디가 그 명령을 거역합니다. 지금 나도 잔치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서 정리하고 간다는 것은 마땅하지 않다 싶었는지 그 일을 거역했을 때 그 일 때문에 일어난 사건들이 언급이 되는 말씀들이 에스더 일 장 십육 절로 이십 절에 나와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와스디가 그렇게 한 것에 대해서 지방 관료와 그리고 그 지방 관료뿐만 아니라 대소신료들의 부인인 귀부인들이 잘못된 영향을 받아서 남편과 왕의 권위를 무시할 수 있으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 해결해달라 하는 요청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권위 있는 귀족의 부인들을 귀부인이라고 불렀는데 그들에 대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그들의 방향을 교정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귀부인이라는 말은 신분이 높거나 재산이 많은 집의 부인이라고 사전에서 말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귀부인은 그것보다도 보다 단계가 높은 그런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남편의 권력과 권세와 재물을 통해서 많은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것이고, 귀부인과 같은 사람들이 어떤 모임에 참여하게 되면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 영향력을 끼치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 신앙 가운데서 우리의 삶이 과연 그들에 비추어서 얼만큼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전도자들을 보내주십니다. 오늘 십칠 장 시작에도 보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 그리고 데살로니가, 베레아라고 하는 그리스 북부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큰 도시들을 언급을 하는데 거기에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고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가르쳐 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에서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 올라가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시기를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는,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하라는 말씀을 하셨고요. 승천하신 이후에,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한 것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이 자신들뿐만 아니라 전 지역을 다니면서 주님의 거룩한 복음을 증거하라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제자들이 십 일의 시간이 지난 후에 오순절 성령 체험을 하고 그들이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그들은 두려워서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곳으로 숨어들었고 그들이 있는 곳에 문을 겹겹이 잠궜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성령을 체험하고 났을 때 그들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는 그리스도요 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라고 하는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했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들은 유대인을 넘어서 이방인들에게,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로마 사람들에게, 헬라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했고요. 사도 바울은 그 당시에 땅끝이라고 여겨졌던 스페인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울 정도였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몸된 교회가 세워져 갔습니다. 그런데 신앙인들 가운데 보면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면 호의적인 사람이 있는가 하면 거절하고 핍박하고 박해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누가복음에는 그러한 귀부인들 그룹 세 번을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십삼 장 오십 절에 보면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냈다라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장면은 소아시아 지역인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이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경건한 귀부인들은 유대교적 전통에 충실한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귀부인이었기 때문에 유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권세와 재력과 권력을 통해서 사람들을 동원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여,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교에 충실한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하는 말을 받아들이는 것을 어려워했습니다. 때로는 그 말에 대해서 정말로 강한 부정을 나타냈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니고데모의 말 앞에 바리새인들이 말하기를 갈릴리에서는 선한 것이 나올 수도 없고 나사렛에서는 더 이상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말을 한 것을 생각해 보면 그들의 생각 속에서 유대교에 집중하고 있는 그들이 보면 바울과 실라의 그 이야기는 받아들일 수 없는 이야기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 실라, 디모데가 전한 이 복음을 그들이 인정하지 않고 그들을 박해하고 그 자리에서 쫓아내게 되어졌습니다. 더 이상 복음을 전할 수 없도록 그들의 사역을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한 말씀 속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안디옥에서부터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말씀했는데 그들에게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어졌지만 그들은 그 말씀 가운데에 귀를 막고 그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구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놀라운 기회를 그들은 걷어차 버린 것이죠. 그래서 십칠 장 사 절에 보면 또 다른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어떤 사람과 경건한 헬라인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랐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칠 장에서 아까 말한 대로 마게도냐 지경에 있는 암비볼리, 아볼로니아, 데살로니가 그리고 베레아에 있는 이곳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귀부인들은 유대적 전통의 귀부인들이 아니라 로마 제국의 귀족과 제후들의 부인입니다. 로마 총독, 로마 그 시장, 이런 사람들의 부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전하는 바울의 복음을 듣고 예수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귀한 딸이 되어졌습니다. 바울이 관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는데 유대인의 회당 안에 그들이 찾아와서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유대적 전통을 가진 흩어진 유대인의 귀부인들은 박해하는 자였다고 한다면 로마인들과 아울러 헬라인들은 오히려 그 복음을 받아들이면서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도록 함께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방인들은 구원받은 백성이 되는 것이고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얘기했던 유대인들 가운데서는 오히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없었던 사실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그들이 말씀을 듣고 그들이 말씀을 받아들인 후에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고백을 하게 되어진 것을 고린도서 십 장에 십이 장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그런 고백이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여러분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여러분을 구원하실 메시아 그리스도 되신 그분의 은혜의 자리에서 항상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고백에 대해서 로마서 십 장에서도 말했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네 마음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예수님 하고 어떤 지식적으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주신 그분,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의 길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하나님의 독생자로 믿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하는 이 말씀은 내가 온전한 고백을 통해서 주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분명히 알게 하는 것이죠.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마다 늘 모든 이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도록 권했습니다. 그들이 들은 복음에 대해서 분명하게 답을 내기를 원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바울은 늘 환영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고린도서에 보면 그가 얼마나 고통을 당했는지 이야기를 하고 있죠. 돌에 맞았고 채찍에 맞았고 옥에도 갇혔고 바다에도 빠졌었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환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하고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삼 년 반의 공생애를 지나신 동안에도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적을 보여달라고 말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그 기적을 보고 예수를 믿었습니까? 믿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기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부인하고 거역하는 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비시디아 안디옥 그리고 헬라 지역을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관례대로 유대인의 회당을 이용해서 회당이 없으면 강가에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영접하는 자뿐만 아니라 박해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길을 포기하고 멸망의 길을 걷게 되어진 것이죠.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던 유대 귀부인들, 그들의 선동에 의해서 비시디아 안디옥에는 복음이 증거될 수 없게 되어졌습니다. 그들이 북마게도냐 지역으로 이동을 하게 된 것이죠. 복음이 더 이상 전해질 수 없었다는 이야기는 그곳에 복음을 증거할 자가 남지 않았다는 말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런데 데살로니가에 갔더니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습니다. 바울과 실라를 따릅니다. 그의 말을 인정하고 믿음을 갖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십 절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베레아로 가서 거기에서도 복음을 증거했는데 십일 절을 보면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복음이 증거되어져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는 박해가 있었지만 데살로니가와 베레아에서는 박해가 없을 수는 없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길로 나아왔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었을 때 그것을 거절할 것인가 아니면 그것을 받아들일 것인가는 정말로 중요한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 순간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결과는 엄청난 결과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죽음과 멸망의 길로 갈 것인가 아니면 영생의 구원의 길로 갈 것인가를 선택하는 것이죠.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우리는 너무도 잘 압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풍요를 누리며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드러내며 살았던 부자는 믿음이 없었기에 지옥에 갔고, 나사로는 비록 이 세상 가운데 힘들고 어려웠지만 믿음이 있었기에 아브라함의 품에 안길 수 있었습니다. 멀리서 바라보이는 그곳, 얼마나 안타까운 사실인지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안 보이면 모릅니다. 그러면 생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자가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나사로가 있는 것을 봅니다. 나사로가 지옥에 있는 그 부자를 보게 됩니다. 나사로는 은혜를 떠올리겠지만 부자는 그 상황을 받아들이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사로를 보내서 아직 오지 않은 우리 형제들에게 가서 천국 복음을 전해달라고 얘기하지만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선지자들 말을 듣지 않는 그들은 들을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시고, 나사로가 다시 가더라도 그들은 받지 않을 거라는 말도 하게 되어지는 것은 복음의 영향력 앞에서 그들이 어떤 태도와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의 결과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장면을 보면서 이 누가가 이야기한 세 변의 귀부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과연 나는 어떤 사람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복음을 받고 내가 지금 이 시간에 예배하니까 나는 주님을 영접한 사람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 생각해 보면 우리가 어떤 자리에 설 것인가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중간도 있지 않냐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나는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 거 아는데 언제 믿을 거냐면 내가 죽기 직전에 믿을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자기 죽음의 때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중간지대는 있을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선포했습니다. 주의 복음은 이것이 아니면 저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는 구원이요 믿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분명하게 믿음의 길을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은 확실해야 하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정쩡한 신앙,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주님의 심판과 책망이 임한 것이죠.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한 미지근해서 토해내 버릴 정도의 수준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주님께서 기뻐하는 신앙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분명하게 예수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주님의 뜻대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내가 믿는 자가 되었다고 한다면 이제 주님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으로 고백하고 나오는 그 귀부인들에게 하나님께서 귀중한 딸로 삼아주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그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세상에서도 존귀한 자리에 있지만 영적으로도 존귀한 자리에 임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의 삶을 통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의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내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내가 그것을 드러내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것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내가 신앙생활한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 가운데서뿐만 아니라 나의 삶을 통해서 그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내가 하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고 배우고 따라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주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면도기를 가지고 면도를 했어요. 근데 저희 하일이가 저 면도하는 거 따라오더니 머리빗을 들고 자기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아, 보고 배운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굳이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하는 행동, 우리가 하는 모습을 보고 따라하는 것들이 생겨나진다면 그것은 거룩하고 선한 영향력이 되어지는 것이죠. 내가 믿는다라고 굳이 말하지 않아도 내가 하는 모든 것을 보면서 내가 당신을 봤더니 예수 그리스도 믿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어떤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지를 발견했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받을 수 있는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나가는 모든 곳에서, 여러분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의 살아 역사심이 나타나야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예수님의 인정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입니다. 내가 보면 태신자들이, 내가 함께 교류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을 아직 믿지 않는 사람도 있다고 한다면 그들에게는 나의 선한 영향력이 반드시 끼쳐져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이 나타나야 합니다. 이 누가복음, 누가가 기록한 이 귀부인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을 체험했고요, 고백했고 증거하게 되어졌습니다. 어려움과 시련이 있었습니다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에벤에셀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전능하신 엘샤다이 하나님, 그리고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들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이 세상 가운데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거룩한 백성입니다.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주님이 사랑하신 귀부인들과 같은 신앙의 사람들입니다. 분명하게 우리의 신앙을 드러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편에 서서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여기 등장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한다. 데살로니가에 가서 바울이 복음을 전한 것은 이 절을 보면 세 안식일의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 주 이십일 일 동안 사도 바울은 거기에 머물러 있었고요. 강론은 삼 일에 걸쳐서 있었습니다. 중간중간에 그들과의 일상에서의 만남이 있었겠지요. 그런 걸 통해서 데살로니가의 복음이 전해졌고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드러냈고 그들의 믿음 때문에 바울은 그들을 기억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의 수고를 바울이 기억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고도 기억해 주실 것입니다. 베레아에서 있었던 일들도 기억되어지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와 베레아의 성도들이 우리가 말씀 속에서 발견하고 있는 그들의 선한 영향력을 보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의 선한 영향력을 경험할 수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베드로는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믿음으로, 사랑으로, 섬김으로, 나눔으로, 온유함으로, 절제함을 통해서 아름다운 본을 보이고 선한 영향을 끼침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가 나타나고 우리를 통해서 믿지 않는 자들 가운데 믿음을 통해서 구원 얻는 역사가 나타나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